또또 여러분 안녕하세요, 또히입니다. 제가 지금 이 현관에서 급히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불친구? 방금 로기한테 전화를 받았는데 뭔가 영상 찍을 필입니다. 자, 여러분, 로기 집에 거의 다 왔습니다. 천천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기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뭐야, 뭐야.
뭔데? 뭔데?
다이어트를 하고 있다는 그런 소식을 들었어요. 또히님, 지금 가장 먹고 싶은 음식이 뭐죠?
정말 제 앞에서 막 그
에이, 전혀.
치킨 먹고 싶은데요?
아, 그쵸. 고기 치느님. 아, 또 치느님을 또 지금. 아니, 치킨 중에서도 뭐 어떤, 어떤 거, 어떤 거요? 주문이시면.
안, 안 알려줄 거예요.
에, 뭐, 그, 아니, 뭐, 뭐, 그냥 시켜야지, 뭐, 뭐.
아, 잠깐만!
어쩌겠어요. 뭐, 어쩌겠어요, 뭐. 이거 몇 호지? 거든요. 미안하다.
어떻게 자기 집 호수를 몰라. 아, 더워.
자, 여러분, 어, 이렇게 해서 치킨을 시켰고요. 순살 맛초킹으로, 네, 깔끔하게 주문했습니다. 드디어 치킨이 도착했습니다.
와우, 와우.
네, 맛초킹입니다. 와, 옮겨놓고
치킨은 치킨무랑 같이 먹어야죠.
일단 먼저 콜라부터. 아, 와, 대박이에요. 여러분, 이 콜라가 목구멍으로 딱 뒤로 넘어가면서 목에서 평온이 찾아오고 있어요.
나도 그 평은 느껴보고 싶은데.
아니, 하나, 하나, 둘, 아니, 아니죠?
아니야, 뭐.
순살 맛초킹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와우!
나도 먹고 싶어! 아니, 잠깐만, 로기님, 잠깐만요. 그럼 같이 가서 좀 얘기 좀 하시죠.
음, 먹을, 먹을래요.
치킨도 하나. 우유도 먹어.
<laughs> 지금 막 시키시는데? 아, 아, 또히님이 시키는 거 다 할게요.
오케이.
아, 네.
그러면 물구나무 서서 먹어?
네? 아, 또히님이 또 냄새 또 되게 예민하시다고 들었어요.
아, 제가요?
네.
오, 왜곡된 사실입니다.
아, 외국된 사실입니까?
네네네.
그럼 한번 냄새를 한번 맡아보시는 게 어떠냐? 참지 마시고.
끝날 때까지 기다릴 거예요.
침 뱉어버린다?
<laughs> 음. 여러분, 이, 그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 또히님 아시나요? 또 대 먹로. 또히 대신 먹는 로기. 음, 아직 시작이네.
저 물 먹으면 안 돼요? 저 물 먹고 싶은데.
물이요?
네, 물.
아유, 네, 물 드릴게요. 물.
아, 예, 예.
또히님 우유 드신 것 같은데?
<laughs> 먹었는데요?
또히님 물이요.
이거, 이거 애기컵 아니에요?
또히님 물이요. 물. 물. 또히님 물. 또히님 물 좋아하시잖아요.
이거 애기컵 아니에요?
에이, 아니에요. 어, 저도 먹는데요, 뭐.
꼭 다이어트 성공해서 꼭 제가 꼭 다시 찔 거예요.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서 또 대먹로. 네, 오늘 첫 번째, 첫 번째, 첫 번째 시간 가져봤는데, 또히님 어떠셨어요? 소감 한마디. 오늘은 치킨이었습니다. 첫 번째 시간.
기대가.
네. 아니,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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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요?
아, 뭐, 예, 예.
뭐라, 뭐라고요?
아, 굉장히 유익하고 어, 저의 인내심을 테스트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어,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어, 약간 기소말해서 정반대 그런, 아, 지금 여기는 또히님의 그런 입장이잖아요.
아니, 코와 시각이 굉장히 음, 그쵸.
인내심 테스트네요. 콘텐츠가.
자, 또 또 여러분 이렇게 어, 저의 어, 뭐, 먹, 먹고 싶은 인내심을 어떻게 참, 참나, 어디까지 제 인내심이 있나 오늘 한번 알아봤고요. 다음에 또 저희 인내심을 테스트할 기회를 주실 것 같은데 그때 또 이 컨텐츠, 인내심 테스트 컨텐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또 또 여러분 다음에 또 봐요.